드디어 순천. 순천역에서 자동차로 10분 거리의 향동으로 향한다. 우리가 가볼 곳은 순천 향동에 위치한 문화의 거리다. 문화의 거리는 도심이 현대화되면서 점점 낙후되어가는 향동을 일으키고자 순천에서 도시재생 프로젝트로 청년 예술가들을 모아 지역 주민과 공동으로 만든 거리라고 한다. 그로 인해 젊은 예술인들에게 작업실과 전시 기회가 주어지고 마을은 예술마을로 재탄생했다. 고사튼 좁은 골목길을 말한다. 순천 향동에서는 700년 된 골목길을 만날 수 있다. 집집마다 도란대는 소리가 나던 옹기종기 골목길. 방치되었던 골목길에 활기가 넘치고 세월을 간직했던 구불구불한 골목길이 예쁜 골목길로 되살아났다. 골목길을 지나면 근대문화를 만난다. 가다 보면 선교 유적지들이 있고 기독교 역사박물관이 나온다. 1928년에 시작한 순천 최고령 빵집 화울당에 들려 볼 카스테라와 찹쌀떡을 하나씩 손에 쥐고 다음 여행지로 떠난다. 시간을 거꾸로 거슬러 옛 도시를 구성하는 기본시설인 읍성에 도착했다. 순천에도 읍성이 있었고 향동은 조선시대 관아와 부속 건물이 있었지만 100년 전 일제강점기 때 사라졌다. 다행히 도로의 선형이 그대로 남아 성곽의 흔적 속에서 순천 부읍성의 역사를 느낄 수 있다. 성곽 둘레길을 따라가다 보면 만나는 순천향교, 옥천서원, 임청대 등 조선시대 유적들을 만날 수 있다.
안내소에 가면 향동에 대한 정보와 해설을 들을 수 있다.
주로 향동이라는 동네는 예로부터 향교가 있는 동네를 향동이라고 해요. 이 지역은 조선시대 때 이제 관아가 있었었고, 그 다음에 근대로 넘어서는 승주 군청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순천의 중심이었던 곳인 거죠.
조선시대를 거닐다 보니 낯익은 풍경들이 눈에 들어온다. 향동 문화의 거리는 도시재생으로 문화의 바람이 불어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하다. 청수정 쉼터와 마을 카페가 여유로움을 더하는 향동. 한옥 글방, 아트 스튜디오, 한복 스튜디오, 순천 창작예술촌 제1호, 또 곳곳에는 젊은 예술가들의 작품들이 마을 곳곳에서 빛을 발한다.
이게 문화의 거리가 조성이 된 지는 10년 이상이 됐는데 이쪽에 이제 거리가 너무 예뻐서 오시는 고객분들도 이제 손님들도 와서 보고 너무 예쁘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많이 뿌듯해요.
향동에는 여러 가지 향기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사람들의 향기가 있는 동네예요. 사람 냄새 난다 그러잖아요. 그 마을에 가면 여기 보시면 기독교의 성지도 여기고요. 유교, 향교도 여기가 있고요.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주민들의 태도, 예, 다양한 뭐 생각들이 하나에서 이렇게 공마당에서 같이 어우러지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향기 나는 <laughs> 마을, 향기가 있는 사람 냄새 나는 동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사람들의 발길이 줄어들었던 향동은 이제 문화의 거리로 다양한 축제가 펼쳐지는 활기찬 거리가 되었고, 골목골목마다 감성이 넘치는 골목길 투어와 역사문화 투어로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다.